2025년 9월 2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9편 1절에서 6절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임진왜란 때 일본군은 이순신 장군 때문에 골머리를 앓습니다. 육지로 올라간 이 병사들을 위해서 이 보급선이 그 남해 쪽에서 해가지고 서해로 돌아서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 남해에서 번번이 이순신 장군에 의해서 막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꾀를 냅니다. 이중 간첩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거짓 정보를 흘린 것입니다. 일본 장군인 가토하고 이 배들이 부산 쪽으로 이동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보를 진짜로 이제 믿고 이 조정에서는 이순신 장군에게 공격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이순신 장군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거짓 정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출동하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명명 불복종이죠. 항명죄로 죄인이 돼가지고 서울로 압송이 됩니다. 그 후에 이제 조선 해군은 일본군한테 완전히 초토화가 됩니다. 조정도 어쩔 수 없으니까 다시 이순신 장군을 풀어주죠. 그리고 그 유명한 해전사에 길이길이 남을 만한 정말 12척의 배로 133척의 그 일본 군선을 이긴 명량해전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승리하게 되죠. 이긴 이유가 뭐냐면 그 물살을 이용한 것입니다. 물의 흐름이 그 진도에서 목포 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울돌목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서 갑자기 물의 흐름이 반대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긴 거죠. 지금도 이렇게 울돌목에 가게 되면 기념관이 있고 지금 다리가 이렇게 놓여져 있지만 그 다리 아래 커다란 바위가 있습니다. 거기 서가지고 있게 되면 물살이 바뀌면서 만들어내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립니다. 그리고 저 또한 그곳에 이렇게 서너 차례 갔다 왔는데 갔을 때마다 미리 이런 역사적인 사건을 다 알고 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때의 그 조선 수군의 함성이 귓가에 마치 현장에서 듣는 것처럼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추억의 장소에 가게 되면 아무 소리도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가만히 있으면 소리가 이렇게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리라고 하는 것은 귀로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도 들려지기 때문에, 마음으로도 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창세기를 읽고 난 다음에 밤하늘을 한번 바라봐 보십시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빛이 있으라. 궁창과 해와 달과 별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저녁 하늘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그 하늘은요, 그냥 하늘이 아닙니다. 그 하늘에서 천지 창조의 함성과 이 소리들이 막 들려온다는 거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는 이렇게 귀에 들리는 소리만 소리라고 생각하지만요. 그러나 이 마음에 들리는 소리가 진짜 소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면 은혜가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지금도 여전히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우리가 이 베데스다 그 연못가의 그 부분에서 주님이 이제 치료하는 그런 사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주님이 38년 된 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근데 그 말씀이 그저 38년 된 그 병자에게만 물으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그 말씀을 다시 생각하고 묵상하게 되면 그저 2000년 전에 주님이 병자에게 외쳤던 그 역사적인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내게도 그렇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나를 향해 물으시는 거예요. 네, 주님, 제가 많이 아픕니다. 정말 낫기를 원합니다. 저를 고쳐주세요. 2000년 전에 그 기적의 음성이 또 기적의 역사가 지금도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하루 종일 일했는데 아무 열매 맺는 것이 내 인생 가운데 없습니다. 아니 뭐 평생을 열심히 산 것 같은데 내 손에 이렇게 들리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그래서 어깨가 축 늘어져가지고 힘들 때 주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요, 베드로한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한테도 똑같이 들려지는 음성이다라고 하는 거죠. 너무나 생생하고 분명하고 또렷하게 우리 온몸이 들을 수 있도록 강한 음성으로 들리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이 다 듣는 건 아니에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그렇죠, 간절히 찾는 자가 그 음성을 들을 것이다. 나를 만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요, 마음을 다해서 찾고 구하고 부르짖을 때 그런 자에게 그 음성이 들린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들리면은요, 음성이 들리면 인생이 바뀝니다. 들리면 은혜도 경험하고 새로운 삶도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메섹에서 이런 바울 보십시오. 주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그때 바울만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도 바로 바울 옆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오직 바울만 들은 거예요. 바울만. 바울의 마음의 귀에만 예수님의 음성이 들린 것입니다. 들리니까 어떻습니까? 인생의 방향을 바꾸잖아요. 아, 내가 이렇게 잘못된 길을 걷고 있었구나. 새로운 길로 걸어가야 되겠다. 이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그 음성 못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자기 길을 그냥 계속해서 걸어가는 것입니다. 제 아들 예준이가 지난번에 그 무전기 수신 자격증을 이렇게 하나 땄대요. 그래서 또 기계 사가지고 국가기관에 등록까지 이제 마친 적이 있었는데, 이걸 테스트하려고 인천공항 그 비행기 이착륙이 잘 보이는 식당 옥상으로 한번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있는데 예준이가 뭔가 이렇게 주파수를 잡더니 무전기에서 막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들어보니까 관제탑하고 비행기가 이렇게 서로 대화하는 소리가 다 들리는 거예요. 그 자격증을 딴 것입니다. 들을 수 있는 자격증. 말을 못하고.
예, 근데 들어보니까 이 기장이 이 관제탑에 막 질문하는 거죠. 몇 번으로 그 land off 착륙하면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관제탑에서 wait, wait 이렇게 잠깐 기다리라고 하는 거죠. 그 나중에 이제 활주로 몇 번으로 착륙하십시오. 또 이렇게 이륙하는 그런 비행기 있잖아요. 예, 그 비행기 이름을 먼저 대더라고요. 자기 비행기 이름은 뭐다. 이륙허가 내달라고 하면 관제탑에서 몇 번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뭐 이륙하라 뭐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시끄러울 정도로 활발하게 비행기하고 이 관제탑이 계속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비행기 볼 때는 뭐 자기들이 알아서 다 하는 것 같지만 철저히 이 관제탑의 소리를 듣고 그 말에 순종하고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때에 이 전체가 다 안 보이잖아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항상 한계예요, 한계. 그래서 혼자 힘으로 산다면 우리는 절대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막 부딪히면서 큰 어려움이 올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주의 음성을 듣고 인도하심을 받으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2000년 전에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 마음의 귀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지금도 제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 음성이 들려지는, 그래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내 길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